이 시간에 귀한 예물을 올려드린 우리 성도들의 그 간구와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특별 새벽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길 바라며 특별한 하나님의 역사가 있기를 원하는 간절한 소원도 이루실 뿐만 아니라 우리 성도들의 귀한 발걸음 가운데 역사하여 주셔서 저들의 기도 제목마다 응답되는 역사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도 말씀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말씀으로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새 힘 주시고 또한 기도할 제목 주시고 또한 기도한 대로 응답받는 아름다운 이 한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할 기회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기도하는 것을 기뻐하셔서 이 자리를 마련하신 줄 믿습니다. 오늘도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응답해 주는 그런 복된 역사만 있기를 축원합니다. 날씨도 많이 차가워지고 여러 가지 여건이 힘들지만 그래도 이럴 때에 주께 나와 간구하는 것, 우리 주님께서 크게 가산점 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말씀에 은혜를 받는 복된 시간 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옆 사람하고 한번 인사합시다. 한 주간 잘 해봅시다. 한번 <laughs> 인사합시다. 네. <laughs> 한 번 더 인사합시다. 말씀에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한번 인사합시다. 예. 칠흑 같은 어둠이 있어도 소망이 없어진 것 같아도 하나님은 쉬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분이십니다. 아달랴가 6년간이나 정권을 잡아서 성전 예배를 폐해버렸습니다. 그리고는요, 바알 숭배를 했습니다. 그리고는 다윗 왕조의 숨통을 끊습니다. 다윗 왕조의 사람들을 다 죽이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악한 세력이 도발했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의 등불을 꺼트리지 않았습니다. 다윗에게 약속한 그 약속을 하나님께서는 지켜주셨습니다. 근데 여기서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멀쩡한 여호와 하나님을 믿던 민족이 어떻게 갑자기 예배를 폐쇄하고 바알을 숭배하고 있습니까? 참 일부러 이렇게 맞추기도 어려운데 요즘 우리와 비슷해진 입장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게 어떻게 이렇게 됐죠?
흔히 우리가 신앙이 없다, 그리고 신앙이 다르다라고 말할 때는 신실한 신앙이 없거나 그리고 교회 생활을 안 하거나 예배를 안 드리거나 이 정도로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신앙이 없다는 것은 그 정도가 아닙니다. 훨씬 더 심각한 얘기가 됩니다. 예를 들면 이렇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신앙이 그에게 있지 않으니까 그 속에 다른 어떤 것이 자리를 잡습니다. 특히 아달랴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바알 신앙이 들어와 있죠. 이방 우상 신앙이 들어와 있죠. 그리고 그 신앙이 결국은요, 하나님을 섬기는 신앙을 다 뿌리 뽑아버렸습니다. 자기만 우상을 숭배한 게 아닙니다. 지금 온 나라, 온 민족이 다 자기처럼 우상 숭배하도록 그렇게 만들었다는 겁니다. 잡초 하나를 두었더니 그 잡초가 온 밭을 다 그냥 덮어버렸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상 숭배라는 것 자체는, 그 우상 숭배라는 것은 우상이 영광을 받는 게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상은 살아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상은 하나님이 아닙니다. 그러면요, 우상은 죽은 것, 사람에 의해서 만들어진 것이니까 우상이 숭배받고 우상이 섬김받는 것이 아니라 그 우상을 세운 사람이 섬김을 받죠. 그 우상을 세운 사람의 뜻대로 조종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은 전적인 사기극입니다. 우상을 섬기는 본인조차, 그리고 우상을 섬기는 많은 사람들 다 전적으로 타락하게 만들고 사기에 빠지게 하는 겁니다. 이런 악한 일을 아달랴가 6년간이나 전 유다 민족을 다 그렇게 만들어갔다라는 겁니다. 위기 가운데 다윗 왕조를 지키신 하나님은, 그리고 그 약속을 이루신 하나님은 제사장 여호야다라는 사람을 중심으로 해서 왕과 온 백성들이 언약을 갱신하도록 이끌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바알 신전과 그 제사장을 진멸하는 것으로부터 개혁을 하게 하셨습니다. 또한 이 개혁이 후퇴하지 않도록 성전과 예배에 관련된 제도까지 다 정비하게 하셨습니다. 온 백성의 지지 가운데 다윗 왕조가 재건되는 모습을 좀 확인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20절 한번 보실까요? 20절 한번 더 읽겠습니다. 20절입니다. 시작. 백부장들과 존귀한 자들과 백성의 방백들과 그 땅의 모든 백성을 거느리고 왕을 인도하여 여호와의 전에서 내려와 윗문으로부터 왕궁에 이르러 왕을 나라 보좌에 앉히매. 아멘.
백성이 성전으로부터 왕궁으로 나아가는 것은 온 백성이 지금 이스라엘 공동체, 유다 공동체, 그 공동체 재건의 주체로 나섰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그동안 왕위를 차지했던 아달랴는 제거되는 모습, 죽었습니다. 죽여버렸습니다. 그리고는요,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왕이 세워지는 모습입니다. 지금 이것은 우리의 개인적으로도 큰 의미가 있죠. 지금 현재 우리가 늘 마음에 두고 있는, 지금 현재 내 속에서 가장 중심이 되고 있는 내 왕좌에는 다른 어떤 세력이나 다른 어떤 것도 들어갈 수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왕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자, 제사장 여호야다가 세상에 사는 모든 날 동안 요아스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 24장 2절 한번 읽어볼까요? 24장 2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제사장 여호야다가 세상에 사는 모든 날에 요아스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으며. 아멘. 자, 요아스가 선정을 베풀고 있다, 요아스가 좋은 왕이 되고 있다라는 이 말은 지금 제사장 여호야다의 영향력이 엄청나게 지금 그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도자가 공동체를 바르게 섬기는 것은 지도자 개인의 성품도 중요하지만 그 능력도 중요하지만 바른 길을 가도록 많은 사람들이 도와야만 가능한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특히 여호야다 같은 지도자가 강력하게 후원을 해줄 때 결국은 그 길을 바르게 갈 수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달랴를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아야 됩니다. 아달랴는 어떻게 이렇게 유다 왕국의 왕비가 되어서 어떻게 이렇게 악행을 저지를 수 있었을까? 한번 우리가 이 아달랴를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아달랴는 북이스라엘 왕 오므리의 손녀입니다. 아합 왕과 이세벨 사이에 낳은 딸입니다. 아합 왕 이세벨. 그 이세벨이 지금 제일 우상 숭배하는 여인이었죠. 자, 그러면 이방 여인이었고요. 그 이세벨의 딸로서 그녀는 남유다 여호람의 아내로 지금 왕비가 된 겁니다. 시집을 온 거죠.
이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이 서로 교류하면서 이렇게 혼사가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리고는요, 아하시야를 낳았습니다. 아하시야 왕, 그러니까 아하시야의 모친이 됩니다. 자, 그녀는 여호람과 남편 여호람과 결혼해서 어머니 이세벨이 섬기던 그 바알을, 그것을 그대로 남유다에 가져옵니다. 시집 오면서 본인만 온 것이 아니라 자기가 믿는 우상도 가지고 들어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남편 여호람을 구워 삶았습니다. 어떻게 됐습니까? 아내의 영향을 받아서 그는 우상 숭배하다가 죽음을 맞게 됩니다. 원래 우상 숭배하는, 지금 그 유다가 우상 숭배하는 데가 아닙니다. 하나님을 믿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우상 숭배하다가 그 왕이 그렇게 죽습니다. 그녀의 영향력은 그것으로 그치지 않습니다. 아들 아하시야가 그대로 바알 숭배를 또 어머니의 그 바알을 그대로 받게 됩니다. 아하시야도 모친을 본받아서 그렇게 우상 숭배하고 또 악행을 하다가 수리아 군과의 전투에서 전사하고 맙니다. 자, 그렇게 됐으면요, 남편이 죽고 자식이 죽었으면 뭔가 좀 달라질 것 같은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그녀의 악행은 여기서부터 더 시작합니다. 그야말로 만행입니다. 아달랴는 아들 아하시야가 죽자 왕위를 차지하기 위해서 왕의 씨들을 진멸합니다. 그러니까 다른 왕족들을 다 죽이기 시작합니다. 결국 그녀는 자신이 북이스라엘에서 어머니 이세벨에게서 배운 그 바알을 섬겼고, 그리고 자신이 왕이 되는데 방해가 되는 모든 다윗 왕가의 사람들을 다 죽인 것입니다. 그리고는요, 유다를 우상으로 몰아가게 된 것입니다. 반면에 아달랴를 막아낸 제사장 여호야다는 또 누구입니까? 그는 아달랴가 6년 동안 유다를 통치하면서 무수한 다윗의 혈통들을 살해하고 있을 때에 그 아내 여호세바와 함께 왕자 요아스를 살렸습니다. 다 죽는 가운데 어린 아기 하나를 살린 겁니다. 그 왕자입니다. 바로 요아스였습니다. 그리고는요, 그 요아스를 성전에 숨겨서 6년 동안 길렀다가 혁명을 통해서 국권과 왕위를 복권하는 데 가장 큰 공을 세우게 되었습니다. 그럼 여기서 어떻게 이 아달랴 치하에서 이런 사람이 제사장을 하고 어떻게 유지할 수 있었나? 더군다나 성전에 검문도 받지 않고 거기서 아이를 키워낼 수 있었나 궁금하지 않습니까? 여호세바는 바로 아하시야 왕의 누이입니다. 그러니까 아달랴의 딸입니다. 그러면요, 이 여호야다는 누굽니까? 사위죠, 사위. 자기 장모가 바로 아달랴죠. 그러니까 딸네 집, 지금 딸 사위니까 그래서 그냥 믿고 의심하지 않고 또 그 영향력으로 그야말로 보호받고 있었던 부분입니다. 자, 그러나 그는 끝까지 신앙을 지킨 사람입니다. 그리고는요, 다윗 왕권을 지켜내고 마침내 유다 민족을 지켜낸 것입니다. 이와 같은 모습이 우리 신앙 있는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또 이런 모습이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한 사람 제사장 여호야다가 바른 신앙을 가짐으로 인해서 또 그 신앙을 지킴으로 인해서 그동안 바알 숭배로 엉망이 된 나라가 정상으로 돌아오게 됐습니다. 바꾸어 놓은 것입니다. 고작 7살 된 어린 왕, 그 왕을 정말 좋은 선생으로, 그리고 이미 부모님들이 다 돌아가신 상황이니까 그 좋은 부모가 되어서 온 나라를 바로 세우게 됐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 현실이 어두운 터널을 지나는 것 같더라도 분명 밝은 빛이 곧 비치게 될 것입니다. 그때 우리의 모습이 부끄럽지 않도록 우리에게 있어서 참 비신앙적인 것, 그리고 하나님 앞에 우리의 신앙 중에 무너져 있는 부분들, 낡아 있는 부분들, 우리가 다시 한번 보수하고 다시 한번 정리하는 그런 시간이 될 필요가 있습니다. 교회 회복과 우리 공동체가 바로 서도록 우리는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교회를 바로 세우고 우리 공동체, 우리 정원 공동체가 바른 길을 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것은 단지 지도자와 앞선 어떤 직분자들의 몫이 아닙니다. 나와 모든 성도가 함께해서 가야 될 길입니다. 온 백성이 왕을 함께 세운 것처럼 그렇게 해야만 되는 일입니다. 다윗에게 주신 약속은 마치 언 땅에 새순이 돋아나는 것처럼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암울한 현실을 뚫고 나와 정말 유다에 새롭게 피어나는 그런 꽃처럼 그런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놀라운 것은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하신 역사라는 겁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의 신앙은 위축되고 코로나 사태로 인해 기독교의 위상이 날로 추락하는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결국은요, 언 땅을 뚫고 새순이 나오듯 우리의 신앙은 비록 얼음 밑에 있는 것 같고 동토에 있는 것 같지만 결국은 우리의 신앙은 다시 한번 일어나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가야 될 것입니다. 오늘 재건된 그 다윗 왕조에 대해서 우리는 꼭 묵상하셔야 됩니다. 이 다윗 왕조의 모습을 통해서 이것이 바로 신앙의 부모요, 믿음 있는 어른의 모습이요, 그리고 더 나아가 신앙 선배의 모습을 보여주었던 이 여호야다와 같은, 지금 여호세바와 같은 이런 사람들의 모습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악한 세력들도 어떻게 합니까? 각자 자기들이 배운 거죠. 어떻게 보면 아달랴 편에서 보면요, 자기는 자기 어릴 때 배운 대로 자기 신앙 가지고 그것을 어떻게 말하면 우리로 말하면 많은 사람에게 전도하려고, 그리고 지금 이 여호와를 믿는 자들 다 죽여버리고 어떻게 해요? 자기 신앙 지금 보급한 겁니다. 그야말로 자기 배운 대로 자기 아는 대로 그렇게 행한 겁니다. 악행을 배웠으니 악행을 행한 겁니다. 우상을 배웠으니 우상대로 산 겁니다. 그들은 자기가 맞다고 생각하는 대로 지금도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그것이 사탄의 전술인지도 모르고 그렇게 본 것이 그거고 실제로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 우리는 굴할 수 없습니다. 그냥 좋은 게 좋은 거고, 그냥 평안한 게 좋은 거고, 그냥 아무 일 없는 게 좋은 거고, 그리고 저쪽에서 뭐라 그러면 할 수 없고 뭐 이런 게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은 그렇게 타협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신앙을 더욱더 분명히 해야 될 때입니다. 오늘 우리는 수험생과 자녀들을 위한 기도를 합니다. 여러분, 수험생과 자녀들을 위해서 이 기도하는 우리들이 제일 먼저 기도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수험생과 자녀는 그 다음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먼저 믿음의 부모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먼저 신앙의 부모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먼저 바른 길을 가는 믿음의 길을 제대로 살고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야 내 자녀도 믿음의 길을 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야 우리 신앙의 후배들도 믿음의 길을 갈 수 있는 겁니다. 우리 그런 말이 있잖아요. 가재가 집게 개가 옆으로 가면서 그게 아니지, 똑바로 가, 똑바로 가. 옆으로 가면서 똑바로 가. 암만 얘기들 뭐 하겠습니까?
내가 속한 정원 공동체에, 이 교회에 속한 우리 수험생들, 자녀들, 그리고 우리 가정에 속한 우리의 자녀들이 더욱더 믿음으로 잘 자랄 수 있도록 우리 부모가 먼저, 우리 어른들이 먼저, 앞선 선배들이 먼저 신앙의 사람들 되어야 합니다. 오늘 우리 첫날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우리 이 기도를 꼭 드렸으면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장 귀한 신앙의 선배로, 가장 바르게 앞선 자로, 그리고 부모로서 좋은 모습 보이는 분들로 그렇게 해서 우리의 후배들, 우리의 자녀들, 그리고 우리의 수험생들이 더욱더 믿음으로 성장하는 그런 귀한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에 기도 제목 말씀드리겠습니다. 내가 속한 우리 정원 공동체가 참으로 우리 지역에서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도록, 그리고 직장에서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도록, 그리고 특히 부모된 우리가 우리의 가정에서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도록, 그리고 선배된 우리가 후배들 앞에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도록 수험생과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저들이 보고 배울 것이 있는 그런 믿음의 부모들 되게 해달라고, 그런 믿음의 신앙인들 되게 해달라고. 내가 바로 서야 그들도 바로 설 수 있습니다. 우리 집에 가장인 내가 바로 서야 되고, 엄마인 내가 바로 서야 되고, 그리고 우리 어른들이 먼저 앞서가야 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에 우리 자녀들을 위해 기도할 때 먼저 저희들이 바로 서게 하여 주옵소서. 이런 마음으로 우리 이 시간 한번 우리 통성으로 한번 기도하는 시간 가지려고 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께서 사랑하는 우리 귀한 성도들, 저들을 사랑하여 주옵소서. 저들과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에게 이 시간 놀라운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시고 하나님께서 은혜 베푸신 대로 그 다윗 왕조를 지키신 것처럼 그 악행과 아버지 그 서슬퍼런 상황 가운데서도 주께서 역사하신 것처럼 우리 교회를 지켜주옵시고 우리의 가정을 지켜주옵시고 우리의 자녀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먼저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신앙을 분명히 하게 하여 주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앞에 더욱더 바른 신앙 가지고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좋은 부모님 되게 하시고 정말 신앙의 부모 되게 하시고 바로 서 있는 부모 되게 하시고, 좋은 선배요, 아버지 하나님 좋은 선생이요, 하나님 앞에 참으로 기쁨 받는, 인정받는 믿음의 사람들, 믿음의 권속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앞에 더욱더 아름답게 설 수 있도록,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도록, 하나님을 기뻐하는 그 삶을 살 수 있도록 주여 먼저 우리를 축복하여 주옵시고, 우리가 선한 영향력을 펼칠 수 있도록 직장과 이 사회에서 그리고 특히 가정에서 믿음의 영향력을 펼칠 수 있도록 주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먼저 나를 돌아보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께서 붙들으셔서 참으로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이 시간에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우리 수험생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먼저 우리들을 돌아봅니다. 우리들이 참으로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세상을 쳐다보면서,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것을 행하고 있으면서 우리의 자녀들에게는 신앙으로 살아라, 믿음으로 살아라, 하나님 바라보라 라고 그렇게 가르치는 자가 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바라본 하나님, 내가 믿는 하나님, 내가 의지하는 그분을 너도 믿으라고 그렇게 진심으로 전할 수 있는, 우리의 몸으로 전할 수 있는 우리 부모님들 되게 하시고, 신앙의 선배 되게 하시고, 앞선 선생님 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정원의 권속들 통하여서 우리 믿음의 후배들이, 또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자녀들이, 또 우리 수험생들이 더욱더 믿음으로 아름답게 자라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와 같은 아름다운 역사가 오늘 첫날부터 이번 한 주간에 계속되게 하여 주옵소서. 놀라운 은혜가 계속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먼저 우리가 주님 앞에 더 바로 서고, 또한 우리 자녀들, 우리 수험생들이 주의 뜻 가운데 바로 서는 복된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께서 함께해 주실 것을 믿사옵고 사랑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